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 다섯 시 사십칠 분이고요. 자, 이제 해외 시장 좀 보면서 어, 우리 종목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종목 뭐 좀 잘 풀린 것도 있고 뭐 좀 답답한 것도 있지만은 뭐 어쩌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선택한 종목들이고 분명히 좋은 종목이지만은 못 올라가는 이유가 있고 또 조금 더 올라가지 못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뭐 이런 것들 한번 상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증시부터 조금 보고요. 해외 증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국내 증시를 조금 유추해보고 그리고 나서 우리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 결국은 대응을 잘하면은 뭐 어떻게든 주가에서 지는 법은 없거든요. 자, 그러면은 화이팅 한번 외치고 해외 증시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그럼 해외 증시 한번 봅시다. 어, 일단 해외 증시는 뭐 사실 괜찮게 마감을 했어요. 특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다시 역대 최고가예요. 역대 최고가. 어, 그래서 역대 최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했고, 아따마 미국 부럽다. 이게 결국은 뭐 모건 스탠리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계속해가지고 증시에 대해서 비관적이었어요, 사실상. 그랬는데 지금 어, 위로 조금 상향 전망을 했다는 거는 지금 괜찮다는 거예요. 예, 증시 약세론을 굉장히 많은 회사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백기를 들었어요. 에스앤피 오백 전망을 무려 천 포인트나 위로 당겨버렸어요. 그리고 제이피 모간만 조금 요거 비관론을 고수를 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요. 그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뭐 뉴욕 증시가 엔비디아, 그 다음에 연중 신중론 요런 걸로 해가지고 나스닥 역대 최고다, 뭐 나스닥은 최고치, 어, 갱신했다, 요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뭐 상세하게 지금 개별 종목들을 보면은 결국은 엔비디아가 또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와 주면서 어, 기존의 최고점을 지금 다시 찍으러 가고 있죠. 그래가지고 기대감이 상당히 장난 아닌 것 같고, 그 외에 사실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움직이긴 합니다. 움직이긴 하는데 이게 조금 테슬라가 쳐졌고, 특히 글로벌 리튬 배터리 이티에프 얘가 쳐져가지고 아, 이차전지 오늘 안 좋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여기서 보시면은 어, 시외가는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요. 아까는 시외가가 영, 거의 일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차트 모양을 봐도 이렇게 받쳐주다가 한번 폭발할 것 같은 차트 모양이죠. 해가지고 지금 이차전지나 리튬 배터리 이티에프 역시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악재를 받을 일이 없다. 뭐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빅스가 여전히 음전이 아니라 양봉을 유지를 하면서 아, 요거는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뭐 테크 백이라든지 다른 선물 지수 역시도 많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오늘 주가는 크게 걱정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포스코dx 한번 볼게요. 아, 어제 진짜 마지노선까지 내려왔죠. 음. 이게 결국은 여기 이 라인을 지탱을 해줄 거다라고 했는데 진짜 딱 마지노선까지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차트상으로 너무 힘든 자리다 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사실 또 분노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 밑으로 안 빠진다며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빠져 있는데, 사실 포스코 디엑스는 이 정도면 양반이에요. 근데 이 에코프로나 안 그러면은 금양 한번 봐볼게요. 금양 봐봐. 금양은 지금 완전히 여기 갭을 지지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이 갭 밑으로 그냥 터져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전반적으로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외부 세력에서 찍어 누르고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 그렇잖아요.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결국은 에너지란 말이야. 에너지가 해결돼야지 제가 계속 이야기했듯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좀 더 힘을 실던 로봇을 힘을 실던 실는단 말이야. 디엑스라는 종목 자체는 결국은 스마트 팩토리라는 그 로봇 관련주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코 전계열사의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흥행이 되어야지 전계열사의 공장을 스마트 팩토리화 시킬 수 있는 포스코 디엑스가 그 다음에 출동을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보시면은 이차전지 올라갈 때 포스코 dx 언제부터 갔어요? 사월달, 작년 사월달부터 같이 쫙 하고 올라갔어. 그리고 나서 이차전지 꼬꾸라질 때 잠시 힘 잠깐 멈추더니 로봇 올라갈 때 쫙 하고 한 번 더 세게 줬단 말이야. 이게 전부 다 그런 거예요. 어. 로봇이 올라가기를 바라는 그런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 올라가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본래 로봇이 이런 식으로 조금 그게 되는 거예요. 어. 에너지 부분이 해결되고 나서 뭐 반도체가 가던 로봇이 가던 한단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디엑스는 지금 결론적으로 이차전지가 풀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로 보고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어 중국 놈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디엑스를 특히 좀 꼼꼼하게 찍어 누르면서 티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래요. 포스코 디엑스가 유독 티가 좀 많이 날 정도로 지금 세력들이 흔들고 찍어 누르면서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포스코 디엑스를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맞는 것인가? 어, 나는 그걸 봐야 돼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포스코 디엑스가 얼마나 매출적으로 뛰어난 회사고 자동화 공정 시스템이 얼마나 지금 어, 전 세계 일류 그룹의 어, 비해가지고 뒤처지지 않으면서, 아니지, 오히려 일류 그룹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를 다들 알고 있잖아. 거기에다가 포스코라는 그 이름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기업 중에 하나라는 거 충분히 다들 알고 있고, 지금 현재 주가가 말도 안 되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나보다 더 잘 알아. 하지만은 주식적으로 대응을 하는 거는 내가 여러분들보다 낫겠죠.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가 진짜 중요한 주식입니다. 포스코 디엑스는. 자, 지금 이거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그냥 가만히 포스코 DX 냅두잖아요. 그럼 언젠가 오를 주식은 오르겠지 하면서 과연 올라갈까요? 나는 절대 안 올라간다고 봐요. 칠만 원 이전 진짜 최고점 이거 때려 죽여도 못 가요. 이대로 냅두잖아요. 구경만 하잖아요. 때려 죽여도 못 가요. 솔직히 말할까요? 육만 원도 조금 버겁다고 봐요. 그런데 이거 나는 포스코 DX 얼마 간다고 평소에 이야기해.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게 지금 너 육만 원도 못 간다고 하는데 오, 육십만 원이 어떻게 가능한데? 라고 하면은 감히 말합니다. 우리가 행동해야 됩니다. 행동. 스스로 어, 포스코 디엑스를 매집을 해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이 세력들이 공매도 무차입 대차입으로 찍어 누르는 거, 이거 절대적으로 안 털리는 우리들의 단단한 비중이 확보가 되어야 돼요. 결국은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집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들도 저들처럼 집단적 조직적으로 행동을 해야지 저들로부터 우리의 주가를 확실히 지킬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솔직히 이야기해서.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 주가 우리가 스스로 쟁취하고 지킬 수 있을까요? 자, 그냥 단체로 매집 한번 합시다. 이거 포스코 디엑스나 주주님들 함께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거든요. 두 달에 천만 원치씩은 포스코 DX 지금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천 분 좀 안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하고 있거든요. DX 열심히 찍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들 함께 합시다. 어, 딱 삼천 명만 모입시다. 오천 명이 목표였는데. 그러면은 두 달에 삼백억씩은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고, 열 번만 사도 삼천억이 확보되는 겁니다, 여러분. 포스코 DX 시총 얼만데? 어, 전일 시총 얼만데? 어, 육천억이죠. 육조잖아요. 육조. 그 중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비중을 우리가 들고 있잖아. 그러면 저들이 쉽게 찍어 누를 수 있을까요? 못 찍어 누른단 말이야. 우리 주가 우리가 공매도가 저렇게 쌓여있는데 쉽게 안 찍히면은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와, 포스코 DX 흐름 센데라고 하면서 들어올 거고, 그럼 꿈틀꿈틀꿈틀 움직이면은 개미들도 다시 돌아오면서 도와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 포스코 DX 주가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만큼? 오십에서 육십만 원만큼 올라갈 주식은 올라가는 거고, 공매도 대차입 무차입 세력들은 우리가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돈이 어디 있어서 두 달에 천만 원치씩 포스코dx 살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금 백만 원만 들고 오세요. 시드머니로, 시드머니. 나한테 줄 돈 말고 나는 돈 안 줘도 돼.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주가 지키는 행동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가치가 있고, 정 찝찝하시면은 나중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가면은 그때 우리 반도체 아저씨 어, 담배라도 한 대 사피고 소주라도 한 잔 하라고 슈퍼챗이나 쏴주십시오. 어, 자, 요거 두 달에 한 번씩 내가 백만 원으로 단기 스윙, 그 다음에 시초가 단타 쳐들여가지고 천만 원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요거 다들 같이 포스코dx 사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저 중국의 공매도 세력들로부터 우리가 주가를 지켜야지만 사실 어, 우리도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가 우리가 지키면서 우리도 스스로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 스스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거 다들 함께 합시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포스코dx 혹은 포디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두 달에 천만 원치씩 포스코dx 살 수 있도록 포스코dx 주주님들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릴게요. 어, 단돈 백만 원만 들고 오십시오. 시드머니로요. 그러면 제가 이거 천만 원 만드는데 두 달 안 걸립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중국 놈들이 너무 우리를 속국 취급합니다. 우리는 이제는 행동에서 좀 보여줘야 돼요. 중국 개새끼들한테, 저 짱깨놈의 새끼들. 저는 제일 존경하는 독립운동가라고 하면요, 이육사 선생님을 듭니다. 예. 이육사 선생님은 그냥 다른 독립운동가들이랑 다르게 어, 행동을 하셨잖아요. 시를 쓰고 그냥 지식인들은 사실 뒤에서 그냥 한탄만 하고 꼼수만 부리고 끙 하면서 사람이나 조종하고 그랬단 말이야. 좀 덜 배운 사람들, 안 그러면 좀 강직한 사람들 막 후까시 넣어가지고 오히려 테러 조장하고 그랬단 말이야. 그게 아닙니다. 그거를 시키기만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하셨다. 직접 행동하신. 자, 아, 물론 우리 증조부 고조부님이랑 또 인연이 좀 있으십니다. 그분. 예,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시는 분인데 지금은 저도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 저놈들에게 진짜 우리 한국인의 개미들의 쓴맛을 보여주고 매운맛을 보여줘야 될 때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함께 합시다. 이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포디 혹은 포스코dx 혹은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다들 함께 합시다. 그리고 요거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든 거 이거 자꾸 딴지 거는 사람들이 있는데 수익이 진짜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이거 어 일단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포스코dx 포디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니들이 확인하는 게 제일 빠르고요. 그게 아니면은 어, 딴지 거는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거고, 아니면은 이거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이거 어, 한번 보여줄게. 내가 수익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제가 이거 수익률이 진짜 이거 두 달에 천만 원치씩 종목을 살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데 수익률이 나나 안 나나 이게 그 어려운 건데 그 수익률이 어떻게 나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제가 석탄일 전날에 오월 십사일입니다. 오월 십사일 날, 어, 시초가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시초가 그 다음에 단기 수익도 보내드리는데 시초가로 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제가 시초가로 사라고 대한전선, 에이치디씨랩스, 이오플로우 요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랬는데 자, 한번 봐보세요. 요 세 종목 다 어떻게 흘러갔는지. 자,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은 대한전선 어, 당일이죠. 십사일 당일날 살짝 시초가에서 꺾였다가 다시 그대로 위로 올라왔죠. 예, 수익 구간 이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아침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랩스 시초가 오월 십사일 날 들어갔죠. 십사일, 십사일 날 이십 퍼센트 이상 쫙 하고 올라와줘가지고 가볍게 정리했습니다. 너무 크게 급락하길래. 예, 완벽하게 먹었죠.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보여드릴게요. 이오플로우 이게 작아 보이죠? 근데 상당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어, 십사일 날 당일날 일, 어, 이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종가 이십일 퍼센트라서 홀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상한가 달성해가지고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오플로우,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십사일을 놓치면 그냥 말짱 꽝인 거 아닌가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제가 석탄일 그 다음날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석탄일 다음날 못 사신 분들 있으니까 그 다음날 제가 그대로 에스케이 이터닉스, 포바이오, 그 다음에 이오플로우 한 번 더 갔어. 이오플로우 보유 중이고 심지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 중인데도 못 산 사람들은 사라라고 했어요. 못 산 사람들 매수를 보냈어요. 이런 정신 나간 사람 보셨어요? 확신이 있으니까, 세게 가는 확신이 있으니까 더 사라라고, 추가적으로 사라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들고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 지켜보면 되고. 그랬는데 요것도 역시나 뭐 보시면은 에스케이 이터닉스 쫙 하고 한번 갔죠. 그래가지고, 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이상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포바이오는 조금 답답했어요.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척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밑으로 빠지길래 얘, 얘는 안 간다, 손절! 요렇게 했고, 이오플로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한가 달성해서 정리를, 수익 정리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틀 동안에, 그러니까 석탄일 십사일, 그 다음에 석탄일 지나고 십육일 동안에 이오플로우 거의 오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랩스 이십 한 삼 퍼센트 정도, 여기에다가 뭐 대한전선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여기에다가 어, 또 뭐 있냐, 에스케이 이터닉스, 에스케이 이터닉스 팔 퍼센트 정도. 이것만 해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운 수익률에 육박하도록 제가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제가 천만 원 못 만들 것 같으세요? 두 달 만에 수익을 저런, 저런 식으로 내는데. 여러분들 심지어 사실 수 있도록 내가 장 전에도 안내를 해드리고 장 중에 안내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국밥 한 그릇 타고 와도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야. 그러다가 쭉 다다음 날이나 다음 날 올라가면은 또 정리하라 할 때 정리하면 돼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우리 종목들 사 모으고 우리 종목들 주가 공매도 세력들이 찍어 누르고 공매도 세력들이 마구마구 흔들고 안티를 하더라도 우리의, 우리가 꾸준히 살 수 있다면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거든요. 중간중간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조정받는 건 역시도 최소 값으로 할 수 있단 말이야. 우리의 패시브 비중이 늘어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을 사 모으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주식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단기 스윙을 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별 다른 의도 이런 것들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종목들 사서 결국은 우리 종목 쫙 하고 올라갈 거잖아. 어, 내가 말했잖아. 그 가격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때 어, 어차피 두 달에 한 번씩 사서 수익금으로 또 수익을 내고, 그러면은 내가 못해도 서울의 아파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주택 한 채는 어, 충분히 주식으로 살 수 있다고. 얼마로 시작해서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어, 내가 돈 안 받는다 그랬죠. 그때 돼서 돈 진짜 좀 많이 벌고 금투세 낼 정도로 뭐 거의 일억, 이억 이렇게 버시잖아요. 일억, 이억이 뭐냐. 집 사는데 한 사억, 오억 이렇게 벌잖아. 그러면 내가 그때 유튜브 슈퍼챗 열 테니까 그때 나 깎아 사 먹으라고 그냥 용돈이나 좀 챙겨 주십시오. 그때. 어, 그때 용돈이나 챙겨 주시고, 지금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돈 벌 생각만 합시다. 자, 요거 위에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어, 우리 종목 이름 보내주십시오. 아니면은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어, 지금 공매도 세력들, 그 다음에 우리를 마구마구 흔드는 세력들 전부 다 중국인들이에요. 거의 대부분 중국인들이에요. 저 중국인들이 우리 주가 유린하도록 냅둘 수 없습니다. 저기 어, 서울에 있는 독립문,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거 아닙니다. 저 중국 뗏놈 짱깨 새끼들로부터 독립하겠다는 독립의 의지를 가진 독립문입니다. 어, 사실상 우리나라를 더 괴롭혀왔던 건 중국이고, 지금까지도 중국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개새끼들이. 저들로부터 우리, 우리 주가 지키는 거, 이거 애국입니다. 애국자 여러분, 저와 함께 합시다. 단돈 백만 원으로 어, 천만 원 만드는 거, 이거 아까 수익률 보셨죠? 솔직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 물론 덩어리가 되면 돈이 막 한 계좌당 일억이 되고 십억이 되고 그러면 힘들겠죠. 근데 여러분들 백만 원 정도는 내가 가볍게 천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 두 달 하면은 어, 이것도 수익도 연속성으로 계속 보여드리는 거잖아. 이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쫄지 말고 함께 합시다. 매일 아침 누구보다 먼저 준비하는 이런 사람이 어, 틀린 말 하겠습니까? 함께 합시다 여러분. 어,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우리 주가 함께 지킵시다. 애국자 여러분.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자, 이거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요. 작년, 재작년 장부터 일단 봐야 됩니다. 이거 코스닥 작년, 재작년 차트예요. 보시면은 작년 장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이걸 반복을 하면서 하락장이었단 말이에요, 재작년에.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느 순간에 탕 하고 받쳐졌어요. 그러면서 쭉 올라갔잖아요. 미친 듯이 시장이 빡 하고 올라갔어요. 그러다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지만은 이때 주도적인 섹터가 뭐였어요? 이차전지였잖아요. 이차전지. 자, 에코프로 천오백 퍼센트 가고 금양 팔백 퍼센트 이렇게 움직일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움직일 때죠. 이때 이차전지 다른 것들 전부 다 몇백 프로씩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차전지만 움직였냐? 그게 아니죠. 뭐 한미 반도체 한 오백 퍼센트, 이수페타시스 거의 한 팔백에서 천 퍼센트, 포스코 디엑스 한 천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뭐 루닛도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위로 미친 듯이 치솟은 종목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올해라고 다를까요? 원래 분명히 작년 이맘때보다는 분명히 좋은 상황이에요. 지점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no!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지금 작년처럼 이렇게 허무하게 빠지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지저분하게 버텨주고 있는 게 주목해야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자, 우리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의 대장 삼성전자가 있잖아. 자, 이거 삼성전자 차트예요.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요. 지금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박스권에서 무언가를 돌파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원래는 봐보세요. 지금 이 박스권이죠. 예, 여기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버렸잖아 벌써. 그리고 나서 상단에 다시 한 번 더 고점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자, 지금 에스 이십사 지금 어마어마하죠. 저도 지금 에스 이십사 울트라 하나 샀어요. 예, 울트라 하나 샀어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영수증 같은 거 보여드리는데 좋아. 어, 디자인도 좋고 색깔도 좋고 그래요. 그런데 에스 이십사가 뭐가 좋아요 지금? 여기에 이제 삼성 자체 반도체를 다시 넣기 시작을 했잖아. 그러면 삼성 바-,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판매량 이꼴 삼성 반도체의, 어, 판매량이 되겠죠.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호실적을 등에 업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띄워줄 겁니다. 아마 그냥 뉴스 검색해보면은 삼성전자 구만 전자 가나 십만 전자 가나 벌써 팔만 전자 됐다 이런 뉴스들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탱을 해주는 장이 무너질까요? 안 무너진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삼성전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하면요, 어떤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보기 시작하면요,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 우리처럼 주식 계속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안 하는 사람들, 뭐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사회초년생 민수, 사회초년생 영희, 이런 사람들이 어, 삼성전자가 구만 전자 간다고, 십만 전자 간다고, 아, 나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벌이도 안 좋은데, 아, 생활비가 없는데 나도 주식으로 돈 좀 벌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삼성전자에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이, 다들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그렇잖아. 어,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재미가 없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십만 전자 간다고 해도 한 삼십 퍼센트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자, 이 사람들이 처음에 주식을 시작해서 영희 엄마, 철수 엄마, 민수, 철이 이런 사람들이 주식을 시작해서 삼성전자를 들어가는데 재미가 없어. 올라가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고 빠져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니까 아이, 누구는 주식으로 천만 원 벌었다는데 누구는 주식으로 이천만 원 벌었다는데 이런 이야기들은 주변에서 듣는데 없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오르니까. 그래서 다른 것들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사는 건 어떤 게 될까요? 예. 삼성전자가 좋다고 했고 삼성전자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와 연관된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을 분명히 잡을 거란 말이지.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를 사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한국인이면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일 등 기업, 대한민국 최고 기업인 삼성전자가 지탱해주고 이끌어가는 시장에서 반도체를 안 산다? 이건 한국인 아니지. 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자존심 상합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 중국의 게임 회사인 텐센트보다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중국의 게임 회사보다 낮은 시가총액인 삼성전자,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자, 제발 반도체 주식 우리 다들 관심 가져서 사서 삼성전자 시가총액 한번 제대로 끌어올려 봅시다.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주식장 규모 자체가 커지고 주식을 모르는 영희 엄마, 민수, 사회초년생, 철이, 영희가 다들 주식을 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활성화되고 굉장히 강력한 시장이 될 겁니다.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삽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와중에서도 반도체 중에서도 분명히 좋은 것들이 있겠죠. 자, 작년에 봐보세요. 에코프로 같은 거 이 차 전지가 어마어마하게 갈 때 에코프로 십만 하던, 하던 친구가 예, 천오백 퍼센트 올라갔어요. 천오백 퍼센트. 백오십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열다섯 배가 갔어요. 이렇게 밑바닥에서 자리 잡는 거 우리 먹어서 제대로 한번 애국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예, 에코프로 금양 들어갔어요. 지금 금양 문자밖에 안 남았는데 어, 작년 이월 이십일 날 이차전지 관련주다 금양, 이때 금양이 잘 안 올려졌거든. 보유 중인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이끌어 갈 거다. 어, 시장의 반년 뒤쯤에 와 이거 진짜 엄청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이미 금양이 좀 올라와서 금양 사백 퍼센트, 에코프로 천 퍼센트 이상 먹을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하나의 조작 없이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심지어 장전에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요거 결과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작년에 칠월 이십육일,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날 제가 문자 보내드렸어요. 열 시쯤에. 자, 특별 매도 하자. 에코프로 천백십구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경이적인 수익률. 진짜 미쳤죠. 잘 팔아줬다. 예. 그리고 이날은 그냥 퇴근했어요. 다들. 어, 수익도 많이 봤으니까 퇴근했어요. 전 직원 퇴근했습니다. 자, 작년에 주도주가 이차전지여서 이차전지 대장주를 먹었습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것들. 에코프로 천 퍼센트, 예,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 먹었어요. 자, 원래 반도체의 해라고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끌어가는 반도체의 해입니다. 예, 밑바닥에서 잡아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내가 영상 찍죠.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관련주 사서 수익 봅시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예, 위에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작년에 에코프로 같은 거, 제이의 에코프로, 제이의 금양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 한국인이라면은 제발 받아가세요. 언제까지 고점에서 사서 떨어지는 거 보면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노 이런 이야기 할 겁니까? 제발 반도체 관련 주식 반도체 아저씨랑 같이 사 모아 갑시다. 저 반도체 아저씨는요, 어, 이 반도체에 대해서 진짜 깊숙하게 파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계속 취재 중인 사회부, 경제부 기자들과 계속해서 의견 교류를 하고 그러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압축해서 밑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정보들을 계속해서 추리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국인이면은 삼성전자가 이끄는 반도체 대박주 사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반도체 주를 사는 게 곧 애국입니다. 애국하면서 돈 또 벌면 좋잖아요. 밑바닥에서부터 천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 가는 반도체주들, 대박 반도체 정보주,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한국인이면은 받아갑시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저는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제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로 정보라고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반도체 아저씨가 어, 우리 애국하시는 분들께 어, 정보주들, 대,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 정보주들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한국인이면은 반도체주 사고 애국합시다. 파이팅!